자, 저희 우리 이글스 에브리데이랑 오늘 저희가 원래 편성이 아닌데 원래 월수금 14시 편성인데
예. 제가 딴 데 가고 있었거든요. 딴 데 가고 있는데 갑자기 죽었다.
원래 이해자랑 저랑 지금 딴 데 가고 있었는데 급하게 아 이거 안 된다.
예.
왜냐면 어제 저희 방송까지만 해도 막 공중파 뉴스 나오고 막 두산이 박찬호 잡고 김현수 잡고 강백호 간다 막 이래서 뭐 하고 맞아요. 저는 이제 솔직히 속으로 이제 김현수까지 뭐 이렇게 어떻게 해보고 마지막에 강백호랑 한화가 이제 이대로 조용히 있을 리가 없다. 그래서 한화랑 두산이랑 이제 갔다 오면 이제 강백호로 마지막 쩐의 전쟁을 하겠구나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오늘 깨달았죠.
<laughs>
돈은 역시 써본 놈들이 잘 쓴다.
아, 서버 놈이 쓰고, 아니, 그리고 이게 어제 사실은 키움 히어로즈한테 감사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이게 안 쓴 놈들이 쓰니까 이 그지 같은 놈들. 예. 예.
기아 타이거즈도 그렇고 안치홍, 이태양 이 선수들이 salary cap의 덩어리가 엄청난 선수들인데 그 선수들이 빠진 상태에서 손혁 단장이 쟤네 빠졌네?
아하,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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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돈이 남네?
네. 예.
돈을 써야 되는데 원래 그 주머니에 진짜 그 투자하시는 분들은 현금이 남아있으면 불안해요.
예. 예. 예.
뭘 사던 해야 돼.
그렇죠. 자산 증식을 해야 되는데.
주식을 사던 빌라라도 한 채 사야 돼.
예.
근데 강백호가 딱 있었던 거죠.
아니, 그래서 이제 저는 확실히 이제 모드를 바꿨습니다.
예, 뭡니까?
그동안 이제 강백호가 굉장히 좋은 선수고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선수고 라인업 구성에서 굉장히 훌륭한 선수라는 평가를 했었는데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강백호는 별로 필요가 없고 <laughs> 최근에 타율을 봤을 때 overpay, 이것은 100억은 overpay다.
<laughs> 예. 예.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오버페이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저는 작년부터 강백호 선수는 우리가 이제 이미지화 돼 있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좋은 선수가 아닐 수도 있다라고 누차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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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진영, 이원석, 김태연 이런 선수들이 우익수를 손아서 마지막에 한 대여섯 명이 돌아가면서 썼는데 답이 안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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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강백호입니다.
아하.
무조건 업그레이드예요.
네.
돈은 제 돈 나가는 게 아닙니다.
네.
요거 내가 샀으니까.
네.
여기 강백호 선수가 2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봅니다.
네.
제가 요런 거 한 3벌 샀으니까.
네.
그러니까 올해 제가 한화이글스한테 쓴 돈이 한 200에서 300만 원 정도 썼어요.
네. 네.
그 중에 3만 원 정도는 강백호 선수에게.
네.
그냥 그런 게 뭐 돈이라는 게 쓴다는데 그 전력은 업그레이드냐.
네. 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일단은 공식적으로는 제가 이제 공식적인 말씀을 드리면 불펜 야생야사의 진행자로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축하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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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또 진행자로 근무를. 예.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축하합니다. 왜냐면 너무 좋은 훌륭한 자원이고 그냥 뭐 KBO를 대표하는 젊은 타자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문80님, 응, 이 구역의 주인은 나야.
<laughs>
그러니까 꾸러기 혁이라고 하는 우리 손혁 단장님이 정말 정말 쥐도 새도 모르게 상륙작전 같은 느낌으로 밤사이에 이걸 해내셨는데 어쨌든 축하드리고 불펜 진행자가 아닌 두산 팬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 계약은 쓰레기다.
예. 예.
<laughs> 이 계약은 정말 가치가 없는 계약이다.
예. 근데 저도 우리 지금 같이 차 타고 오면서 막 얘기를 했는데 오버페이라고 하시는 타팀 팬분들의 이야기는 아, 다 부러움이구나.
예, 예, 예. <laughs> 네. 예, 예. 질투입니다. 저도 박찬호 선수 계약을 했지만 다 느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거는 예, 예.
그러니까 다른 팀 팬들은 박찬호 선수에 대해서 막 오버페이라고, 근데 사실 상관이 없어.
아, 오버페이 안 하면 어떻게 살 건데, 솔직히.
그러니까.
그래서 아무튼 강백호 선수는 뭐 그리고 어쨌든 뭐 그 갖고 있는 가치와 이름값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정확히 뭐라 그럴까, 뭐 지금 완벽하게 오피셜이 100% 난 건 아니지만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피셜이라고 하는, 지금 저희가 진짜 심지어 저희 둘이 어디 가다가 차를 돌려서 이 스튜디오로 온 것만큼 뭐 한 90% 이상 확정이라고 봐야 되는데 정말로 중요한 뉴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른 시간대, 저희가 원래 찾아오는 시간대보다 이른 시간대에 찾아주셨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뉴스인 만큼 이제 강백호 선수의 이 거취 문제가 KBO의 이 비시즌에서 가장 중요한 소식 중에 하나였는데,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최대어가 두 명이에요.
네.
박찬호, 강백호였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
예. 끝났어요. 예. 그러니까 계속 안 끝나냐 했는데 두 개가 끝나버렸어요, 지금.
그러면서 그러니까 저는 강백호 선수는 뭐 미국도 그러니까 한번 얘기 듣고 온다 그래가지고 12월 이후에나 할 것 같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할 일이 별로 없는데, 자, 근데 박해민 선수가 아직 남아있고, 돈이라는 게 그래요.
네. <laughs> 네. 남아있죠. 예.
돈이라는 게 한 번 썼으면 애매하게 한 번 쓰고 끝나면 안 됩니다.
예. 네. 네.
쓰기로 했으면 써야 되거든.
그렇죠.
근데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입장이죠, 이제. 우리 두산이랑 한화랑 같은 입장인데.
그렇죠. 두산도 그렇고, 두산도 지금 김현수 선수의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김현수 선수가 지금 솔직히 은근히 웃고 있을 수 있다. 강백호 선수가 영입되면서 두산이 약간 둘 다 노리는 분위기였는데 이러면 두산 입장에서는 김현수를 놓치기 어려운 상황이 됐죠.
그렇죠. 아, 예. FA 시장은 이게 재밌는 게 대어가 한 명 나가면 그 밑에 급 선수들도 똑같이 올라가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또 패닉 바잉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선수를 놓쳤을 때 우리 여기까지 놓치면 곤란해진다는 게 있고, 악당님 강백호 한화 와서 행복합니다.
시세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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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박해민 내려오나요? 어떻게 보십니까?
가능성 없지 않다.
일단은 이 손혁 단장의 잠잠한 행보가 사실은 우리가 오프시즌 되면서 한화가 박해민에 비딩할 것이라는 추측이 되게 많았는데 굉장히 조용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다가 이 하룻밤 사이에 지금 강백호 뉴스가 터진 거기 때문에 박해민도 지금 차명석 단장 한번 만나고 다른 구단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오겠다라는 기사가 공식적으로 나왔고, 박해민 선수는 별다른 에이전트가 없어서 사실은 김현수나 뭐 다른 선수들보다는 뉴스가 좀 적기는 해요.
아, 만나야죠.
근데 이제 어쨌든 한화가 그렇다고 해서 뭐 박해민이 됐든 다른 선수가 됐든 조용히 넘어갈 가능성은 좀 적긴 하죠.
그렇죠.
커티님, LG, 올스토브리그 두산 한화 KT 너무 무섭다.
<laughs>
그리고 KT도 이제 강백호를 놓쳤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김현수랑 박해민을 노리고 있다.
예.
근데 LG 분들이 지금 이제 바들바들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공포에 떨고 있는 거죠.
그렇지. 근데 이거는 우승팀은 어쩔 수 없어요.
네. 맞아요.
우승팀은 어쩔 수 없이 salary cap이 조금 꽉 차 있을 수밖에 없고 확률적으로.
네. 네.
그래, 그런 상황에서 다른 팀들이, 아니 한화는 2등 팀이잖아. 2등을 했잖아. 그러면 보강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그러면 왜냐면 대권이 여기 있는데 계속 보강을 해가지고 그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강백호 선수를 overpay라고도 할 수 있고 뭐 그게 악성 계약으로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결과적으로 한화이글스가 점점 우상향을 해서 한국 시리즈 갈 수 있었던 건 결국은 채은성 영입부터 시작을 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좋은 영입들이 계속 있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사랑둥이님, 백호야 절친 우준이랑 행복야구해라 하셨는데, 왜냐면 22 외에 또 <laughs> 심우준 선수가 풀릴 수도 있다.
요거는 조금 우리 생각해 봅시다. 예. 왜냐하면 예, 20인 보호거든요.
네.
강백호 선수 A등급이기 때문에 심우준 선수 풀릴 가능성도 없지 않은 게, 왜냐면 요게 만약에 심우준 선수를 KT 위즈에서 다시 리턴을 해서 데려가면 KT도 지금 유격수가 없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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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데려가게 되면 뭐냐면 salary cap이 하나는 또 여유가 생겨요.
네. 네. 아하.
그러면 그 돈 또 어디가?
박해민?
김승연 회장님 뭐 차 바꾸나? 그분 그런 거에 관심 없으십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박해민 영입에 박차를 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어차피 돈은 많기 때문에.
예.
예.
저는 심우준 선수를 푸는 건 가능하다고 보고, 군뱅이 라인업 이야기를 하셨지만 강백호, 노시환, 채은성, 여기다가 지금 페라자 이야기 강력하게 돌고 있죠. 한화는 컨셉 확실합니다. 넘기자.
넘기자.
네, 한화는 그리고 현대야구의 트렌드 자체가 지금은 뭐 도루하고 느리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은 홈런이 있으면 생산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가 어쨌든 왜 이렇게 KT를 괴롭히냐.
아니, KT 괴롭힌다기보다,
폰세 정규 시즌 중에도 폰세 자꾸 KT전에 등판 많이 시키고.
자, 우리 말은 바로 합시다.
네.
우리가 지금 괴로워.
<laughs> 왜요, 왜요?
심우준, 엄상백을 영입해서 KT 때문에 우리가 괴롭지, 우리가 KT를 멀쩡한 선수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다 사왔잖아, 어쨌든. 멀쩡한 선수 사와가지고. <laughs> 네.
아무튼 많은 분들이 이제 KT산 선수는 이제 뭐 그렇다 하시는데, 저는 그건 말이 안 되고, 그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얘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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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떤 기분은 좋으시죠?
그래서 예, 왜냐하면 막상 또 이렇게 하니까 사실 내 돈 안 나갔거든.
네. 네. 그리고 전혀 예상을 못 했잖아요.
아침에 그냥 오는데 이게 떠가지고, 그래서 이런 생각 해보는 거지.
네. 네.
아, 그래?
네.
3번 문현빈, 뭐 2번 뭐 페라자 얘기 나오니까 4번 노시환, 5번 강백호, 6번 채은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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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
오?
꽤 괜찮은데?
어허.
괜찮잖아요.
괜찮죠, 괜찮죠.
괜찮죠? 그러니까.
아니, 좋죠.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강백호 선수가, 그러니까 사실은 뭐 물론 이제 22년부터 조금 그 타율이라든지 이런 스탯들이 조금 무너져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강백호 선수의 나이가 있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기대하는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보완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강백호 선수의 뭐 수비 포지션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걸고 넘어지는데, 그래도 그런 것들을 보완적인 지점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상대 투수들이 상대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운 타선이 되는 게 맞거든요, 한화는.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한화가 보완해야 될 지점은 결국에는 또 항상 고질적인 그 중견수 문제, 요 문제로 또 돌아가는 거죠.
중견수가 지금 이제 오재원 이번에 이제 1라운드 3번으로 뽑았죠.
네. 네. 그쵸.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청백전에서 동윤 오빠님 강백호가 한화행이 도움이 될까 걱정이네요.
네. 도움이 될까 걱정이네요. 근데 무조건 도움 되죠.
이게 뭐 마이너스 선수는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FA는 사실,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FA를 사는 팀에 팬들이 그 overpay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 선수가 도움이 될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고, 예.
<laughs> 도움이 안 되는 선수는 올 시즌에 이제 심우준 선수조차 도움이 된 거예요.
예. 그쵸.
근데 엄상백 선수는 마이너스긴 한데 그런 경우는 그렇지.
그렇죠. 근데 아직 뭐 3년 남았으니까.
그런 경우는 흔치는 않고 salary cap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예. 네. 예.
어제 굉장히 큰 salary가 빠져나갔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 번 정도는 터질 수 있고 2027 시즌에는 salary cap이 올라갈 상한선이. 그러니까 그건 걱정을 딱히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이제 사실 우승을 하려면 LG가 또 좋은 전례를 보여줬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터트리고 뭐 그 가진금 한번 내고 우승을 한 걸 보여줬으니까 사실은 그것도 전략적으로 팀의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가 있으니까 팀적으로 그 자산에 좀 여유가 있다면, 운영금에 여유가 있다면 그것도 한번 보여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죠.
LG도 우승 시즌에 salary cap 터졌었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화 같은 경우도 어쨌든 운영금이 좀 넉넉한 팀으로 중에 하나로 빅마켓으로 알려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될 수 있고, 어쨌든 그 세 자릿수 뭐 100억 이상을 예상을 안 하고 강백호한테 뛰어들었다고 하면은 그건 뭐 제가 좋아하는 두산베어스가 됐더라도 그거는 너무 오만이었던 거고, 그러니까 강백호 선수가 세 자릿수가 될 거라는 거는 사실 뭐 그 선수의 최근 스탯에 관계없이 누구나 다 예측을 야구 팬이라면 예측을 했던 거기 때문에.
그렇죠. 2,000명 들어와 계시네.
그러니까 지금 2100분 들어와 계신데, 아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뭐 기분 좋으신 한화 팬분들 오늘은 좀 슈퍼챗도 좀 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예. 아, 쏘세요. 예.
감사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강백호 선수가 뭐 마이너스 요소가 될 거라는 거는 거의 생각하기 어렵고, 예, 거의 생각하기 어렵고, 네,
이게 마이너스는 진짜 말이 안 되고, 지난 3년간 부진했는데 WRC 플러스가 117, 120 정도 언저리예요.
예, 그죠?
그건 뭐냐면 올 시즌 노시환 정도. 그러니까 올 시즌 노시환 선수는 뭐 대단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마지막에 스탯 세탁이라고 이야기를 하시지만 그래도 그런 선수가 한 명 더 있다는 거는 그런 선수가 이제 한화이글스에 없기 때문에 한화는 계속해서 공격이 문제였던 팀이잖아요.
네. 네. 아이, 그거는 그냥 무조건 돼. 네. 아, 리치리님, 원래 내가 사면 합리적 전력 보강, 남이 사면 overpay입니다. <laughs> 재미를 위해서 하이제킹인데 한화 축하드려요. 남의 팀이니까 overpay, 구단 팬 2명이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공교롭게 그러니까 2위 팀이니까 뭐라 그럴까 좀 전력 보강을 한 거고, 저희도 9위 팀이니까 <laughs> 전력 보강을 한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스토리가.
그렇죠. 근데 오버페이가 좋네.
네. 네. 그쵸. 아, overpay 해야 돼.
<laughs>
안 하면 보강을 못 한다니까.
왜냐면은 자, 우리 좀만 시계를 돌려서 2021년 뭐 박건우, 정수빈 이런 선수들을 안 샀잖아.
예. 예. 아, 돌려서. 예.
영입을 안 하고 갔잖아.
아, 여기, 예, 그쵸.
맨날 꼴등이야.
그쵸.
그러면은 거기서 야, 근데 그거 overpay니까 안 사고 잘. 그럼 뭐가 남아?
그쵸.
Overpay 한다고 선수 안 사면 결국 제가 뛰어야 돼 나중에.
그렇죠, 그렇죠.
2천만 원 받으면서 제가 뛰어야 돼.
그때, 물론 영입전에서 좀, 그러니까 한화가 좀 밀린 것도 있긴 한데, 중후에 지금 만약에 정수빈, 박건우 있었으면 그림이 또 많이 달라졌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물론 FA가 먹튀라는 리스크를 안고 가긴 하지만 굉장히 또 좋은 사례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제 한화이글스 같은 경우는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불펜 야생야사의 진행자로 말씀드리면 굉장히 좋은 영입을 했고 <laughs> 두산 팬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에이 쓰레기 계약을 했다.
그렇죠.
<laughs> 오버페이 계약을 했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그래서 아무튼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예.
그래서.